공팔일공 김원은 장로님, 안녕. 오늘 아가서 말씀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이 말씀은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과 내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서 서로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아가서 말씀은 이어서 우리 함께 들로 가자, 동네로 가자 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나와 함께 매일 있고 싶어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며 예배의 자리, 찬양과 말씀의 자리, 복음을 증거하며 전도할 수 있는 자리로 초대해 주신다라는 의미예요. 무엇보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오늘 아가서 말씀에 내 사랑하는 사람이 깨어나기 전에 흔들지 말라라고 쓰여져 있는 것처럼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서로 조심하고 배려하고 존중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은 가르쳐줘요. 나를 사랑하는 주님께 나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방법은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더욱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예배 자리를 지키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